네, 구미 해당 학교의 연주 잘 들었습니다. 짧은 결성 시기에도 기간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은 정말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금오공업고등학교 친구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김용빈 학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용빈 친구. 어, 일단 지금 리허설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인터뷰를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 오케스트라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 저희 학교 동아리는 선배와 후배, 친구들과 함께 다 같이 합주를 하는 동아리입니다.
네, 그렇군요. 어, 이렇게 우리 용빈 친구는 예술 교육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어요?
관악부 활동에 작은 음악회라는 행사가 있는데 아침에 학생들을 경쾌하게 해주는 활동입니다.
음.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 이렇게 악기를 불면서 이렇게 기분 좋게 등교를 할 수 있게 하고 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람됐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음악 소리를 들으시는 주변 분들의 반응도 아주 좋았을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소리가 크고 아주 맨날 듣는 게 아니다 보니까 쳐다보면서 하니까 부끄럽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도 경쾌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악을 들으면서. 그렇죠? 네. 어, 오늘 우리 용빈 친구 이렇게 페스티벌에 임하는 마음가짐, 자세, 각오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항상 연습, 연습한 것처럼 우리 관악부 친구들과 함께 연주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곧 공연하게 될 친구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관악부 친구들 안녕. 형은 관악부 악장인데 너희가 항상 열심히 따라줘서 고맙고 앞으로 형 없어도 잘 관악부를 이끌어가서, 이끌어갈 수 있으면 좋겠어. 이정밀 사바 친구들 안녕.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금오공업고등학교 영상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One, two, one, two, three.